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도와주세요. 아가 2장 8절부터 17절. 남자 바위 틈에 숨은 남의 비둘기 병나에 숨은 나의 병아리 여 그대 얼굴 보여주고 그대 목소리를 들려주고 그대 목소리는 달콤하고 그대 얼굴은 아름다워 여자를 위해 여우를 잡으세요. 포도원을 망치는 여우 새끼들을 왜냐하면 우리 포도원 나무들이 이제 막 싹을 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내 애인은 나의 것, 나는 그대의 것. 그가 자기 양 떼를 대합하 꽃밭에서 먹이시네. 잡으시네. 잡으시는데. 잡으세요. 여기, 오케이. 됐다. 기도해요. 남자는 여자가 깨끗하고 우아한 비둘기처럼 사랑스럽다고 노래해요. 남자와 여자는 사랑해서 함께 있고 하지만 여우떼가 포도원을 망가뜨려 방해해요. 여자는 여우떼를 잡아달라고 부탁해요. 혹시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날 방해하는 것이 있나요? 큐티할 때 딴 생각을 하거나 친구와 장난치느라 예배를 집중하지 못할 때가 있나요? 부모님이 교회 선생님께 도와달라고 해보세요. 하느님 말씀을 잘 읽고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